바다 표면 나오고 압력은 일 기압이고 저런 거 그냥 재미삼아 읽으면 돼. 어, 실제로 그래? 대단한데? 막 이러면서 읽으면 돼요 그냥. 어. 바다 표면에서의 압력은 일 기압이고 수심이 오 미터 깊어질 때마다 압력이 영 점 오 기압씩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기압이라는 건 공기 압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공기 압력이 세갖고 어떻게 막 철판도 찌그러지고 막, 어? 막 그러잖아.
저요.
그래서 그 압력을 견디기 위해서 그, 그 바다 밑에 사는 생물들이 그 형체를 변형시키면서 사는 게, 그게 딱 보면은 사람들이 보면 되게 흉측하게 생긴 심해어라는 것들이잖아.
메기.
어?
아, 아귀.
내기.
메기는 민물고기 아니야?
내기, 내기.
바다에 사는 메기가 아니지 않나?
아귀, 아귀.
아귀라는 게 있어?
아,
아구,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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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귀 맞아, 아귀.
아귀, 아구.
아귀야.
Jellyfish.
그 바다 표면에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수심이 이십사 미터의 압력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의 압력은 요, 요거의, 요거의 자, 최종적인 실험의 결과는 뭐겠어?
내려갈수록 압력이 아니.
결과물이 압력이겠어? 아니면 기압이겠어? 아니, 아니, 똑같은 말이잖아. 수심이겠어? 압력이겠어?
압력.
압력이겠어.
네. <laughs> 압력이겠어, 기압이.
아, 이게 명확하게 구분짓기는 힘든 거 알고 있어. 그 감을 좀 익히라 그랬잖아. 감을 익혀야 돼.
네.
여기서 압력을 Y로 잡는 게 좋겠죠. Y는 나도 이거 뭐 풀어볼 때 풀어본 기억이 나서 알려주겠냐? 문제 보고 그냥 왠지 이렇게 잡으면 나오겠구나 싶은 거야.
오.
오, 육. 그 다음 Y는 어떻게 돼? 처음에 오, 아, 어떻게 돼? 빨리 얘기해봐. 오 미터, 오 미터 깊어질 때마다 영 점 오 기압씩이니까
이십사. 예.
네.
일 미터당
일, 영 점 일.
일 미터당
영 점 일이잖아. 이해 가한가?
네.
그러니까 여기다 영 점 일 엑스라고 그냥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왜 안 돼? 수심이 여기서는 X가 되겠지. 표면에서의 압력은 일 기압이라 그랬잖아. 그 일 기, 일 기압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잖아.
일 플러스.
그러니까 일 플러스 영 점 일 엑스 이렇게 써줘야지. 선우야, 이해 가한가? 바다 표면이 있는데 여기에 일부터 놓고 시작한 거야. 이게 일이라는 숫자 때문에 내한테 혼동을 준 거야. 얘가 만약에 바다 표면 압력은 사 기압이고 이렇게 줬다면 사에서부터 어, 그럼 뭐 압력이 높아지겠나라는 생각을 할 거야.
네.
근데 일이라는 숫자, 너희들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영이라는 숫자, 일이라는 숫자, 저런 것 때문에 저런 걸 딱 주니까 니들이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지. 플러스 일을 계산 안 하고 영 점 일 엑스를 쓰거나 아니면 계산망치를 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맞네.
알겠어요?
네.
영.